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어, 만나서 <laughs> 반가워요. 어, 저는 한사랑교회 담임 목사 황성수라고 해요. 아, 우리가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이 벌써 세 번째네요. 어, 소망은 바라고 기대하는 거 맞죠? 야, 벌써 세 번째 설교가 되다니 세월 참 빠르죠? 네. <laughs> 아, 소망은 바라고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이 있으면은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버틸 수가 있고요. 또 소망이 있으면은 지금 가진 게 별로 없는데도 기뻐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오늘은 바울 사도가 쓴 로마서라는 편지를 봤는데 여기 보면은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아, 혹시 어린이 여러분 옛날에 부끄러워 해본 적 있어요? 있구나. 어떤 일이었는지는 물어보지 않을게요. 아, 사실 이 세상에는 부끄러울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부끄러워서 자꾸 숨고 싶어하고 포기하고 싶어하고 도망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부끄러움이 너무 많아서 병이 되는 것을 열등감이라고 해요. 나는 너무 못생겼어. 아, 나는 너무 조그매. 나는 공부를 너무 못하는 것 같아. 어, 나는 돈이 없어. 나는 직업이 별로야. 나는 집이 작아. 자꾸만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친구들 만나기도 싫고 숨고 싶고 혼자서 게임만 하고 싶고 집에만 있고 싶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소망이 있으면은 굉장히 좋아요. 아, 우리 어린이들 어, 엄마가 화장하는 거 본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어, 다들 봤구나. 예, 손 내리시고요. 어때요? 어, 엄마가 화장하기 전하고 화장한 다음하고 많이 달라요? 네. 아, 우리 남자들 한번. 예. 어, 우리 남자 어린이들, 어, 나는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손 들어보세요. 와, 어, 그래요. 우리 어린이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나중에 정치 같은 거 해도 잘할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엄마도 너무 예쁘신 것 같고, 예, 너무 귀하네요. 자, 우리 남자 어린이들 한번 제가 물어볼게요. 엄마가 화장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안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어, 왜요?
어허.
아, 아니, 화장하는 게 너무 너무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네요.
화장하고.
어, 근데 어, 그래요. 여러분도 보니까 인물을 보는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엄마들은 왜 화장을 할까요? 예뻐 보이려고. 그래요. 하지만 우리 엄마들은 더 깊고 다양한 이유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들을 이렇게 요약할 수도 있어요. 소망이 있으니까 화장하는 거예요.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오늘 정말 멋진 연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는데 참 잘했죠. 우리 박수로 칭찬해 줄까요? 그런데 이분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잘했을까요? 아니요. 맞아요. 아마 처음에는 음도 많이 틀리고 박자도 놓치고 그랬을 거예요. 그렇다고 이분들이 아유 오늘은 틀려서 너무 창피하다 그리고 다 도망갔을까요? 아니에요. 틀리는데도 계속 연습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언젠가는 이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다는 소망을 가졌으니까. 소망이 있으니까 지금은 내가 좀 부족해도 또 실수를 해도 부끄럽지가 않은 거예요. 하지만 소망이 없으면 지금이 너무 부끄럽고 지금이 너무 부끄러우면은 다 숨고 포기하고 도망치고 싶어져요. 목사님이 한 번은 미국에서 살 때 머리를 깎으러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동네에는 한국 사람 미용사가 한 명도 없어서 제가 미국 사람 미용사한테 머리를 깎아달라고 부탁을 했죠. 거기서 제가 이런 사람처럼 깎아달라고 했어요. 어, <laughs> 근데 제가 너무 큰 걸 요구했나 봐요. 머리를 깎는데 소망이 보이질 않더라고요. 깎으면 깎을수록 머리가 자꾸 이상해지는 거예요. 소망이 사라지니까 겁이 나고 부끄러워지고, 그래서 제가 머리를 깎다 말고 도망친 적이 있어요. 이천 년 전에 로마에서 살고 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굉장히 많이 틀렸어요. 이웃을 사랑하고 병든 사람들을 돌보아주고 가난한 사람들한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또 우리처럼 이렇게 주일이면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가끔은 큰 목소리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했어요. 그러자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너희들 되게 이상하다, 니네 기독교인들 이상하다 그러면서 핀잔도 주고 그랬거든요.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거나 때리기도 했어요. 하지만 로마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걸 보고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다가 보면 언젠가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우리에게 잘했다라고 칭찬해 주실 소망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에요. 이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많이 부족했을 때, 실수했을 때, 그때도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죽으셨던 분이에요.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즐거워하라고. 우리가 교회 다니고 예수님 믿고 이렇게 여러 사람과 같이 더불어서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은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요즘 교회 다닌다고 뭐라 그러는 친구들이 좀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건 잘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우리가 여기저기 부족한 부분들이 있겠죠. 또 실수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처럼 사는 게 맞는 거예요. 엄마가 화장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화장을 하는 것처럼 우리도 소망 가지고 끝까지 신앙생활을 잘 해야 돼요. 언젠가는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위대한 일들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또 여러분을 칭찬해 주실 거고요. 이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 씩씩하게 그리고 즐겁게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우리 어른들이 늘 소원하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